멋있다. 아, 엔시티 백십칠.
그리고 그리고 S, 에스엠 엔터테인먼트에서 대표로 우리 씨제이들에게 감사 인사 하고 싶다고 태용이 형이 어. 준비했어요.
뭘?
어?
무리수. 그러니까.
아, 무리수야?
한다수 이런 거.
안녕하십니까.
무리다수 이런 거.
안녕하십니까. 에스엠
약간 아리수가 아리수.
오버했지 또. 안무는 어디에서 영감을 받았어요?
경기도에 갔다가 네. 떠다니는 오리를 보면서 만든 안무였어요. 이게 파도. 음. 아, 미안.
힘들어요. <laughs> 힘들어요.
멤버들. 아, 그리고 진짜 촬영할 때 그 물 올라올 때 진짜 수정 젖느냐고.
아 맞다.
아 진짜?
아 맞다 맞다.
아, 진짜 이렇게 올라간 거야? 물이 올라왔어.
아, oh my god.
그리고 그 로봇
아니 아까 물어봤었거든.
그 로봇도 마크가 그 마크 그 립 할 때 그 로봇 많이 있었잖아요. 그거 다 멤버들이 다 해서 하는 거예요.
마크 표정 봤어? 마크 표정 봤어?
약간 로봇 로봇들의 약간 로봇 로봇들의 끝판왕 끝판왕 느낌.
마크 표정 봤어?
아 저 로봇은 진짜 있는 로봇.
어, 그 뒤에 다 우리가 했어.
아, 진짜? 씨지 아니야?
아니야?
아 이거 몇 명이 진짜로 로봇 이거.
아, 아 그게 아니라 로봇 그거를 그 줄 매달라가지고 위에서 땡긴 거였어.
아 그게 아니고 아이언맨을 불렀어 우리가.
아이언맨한테 전화를 해서 몇 개만 보내달라.
제가 아이언맨부터
그 꼭두각 꼭두각시 놀이 하는 것처럼 위에서 이렇게 손
아 근데 멋있다.
아 그래서 있었구나.
그래서 그리고 재현이 형이랑 제가 하늘에서 그걸 찍었거든요.
어,
아니 얘네가 진짜 초능력으로 간 거야 그거.
네.
진짜 진짜 힘줘가지고.
초능력이 아니라 그냥 이백 미터에서 떨어진 거야.
진짜 우리 잘, 잘 나왔던 것 같아요.
막 표정 봤어?
약간 로봇 로봇들의 끝판왕.
진짜.
어 진짜 그거는 거의 왕, 왕이었어 왕.
어, 약간 영화 진짜 영화 영화 배우 같았어.
아,
어 영화 영화 배우.
영화 배우.
보스 보스.
진짜 영화
아 초반에 버스들이 다 나오니까 임팩이 진짜 쩔어.
나도 벗을 거야.
아 진짜 벗을 걸.
일단 지금, 아니, 지금 벗던지.
아니 음방 볼 때 가야지.
가자. 같이 벗자.
가야죠.
아니면 그러면 상, 상의를 했으니까 하의로 가자.
아 가야지.
앞부분에 그 보라색으로 열리잖아요. 그게 알고 보니까 해찬이 머리였어.
아, 내 머리 사이로 들어간 거야?
머리 카메라를 그때 설치를 했었어.
야 색깔 많이 빠졌다.
야 그리고 나는 이때 이때
어 이 안무랑 같이 봐야 좋은
맞아요.
아니 맞을 것 같아.
그리고 나는 이
보는 줄 알았는데.
아, 아 어떤 맛?
알았어?
아 나 오늘 좀 안 된다 미안.
뮤직비디오에서 펀치를 많이 한 게 진짜 다행이다. 왜냐면 안무에는 펀치가 없잖아.
아 맞아 맞아. 근데 역시 재현이의 펀치가 좀 다르긴 하더라.
재현이의 펀치가 좀 다르지.
형 그때 십칠 대 일로 그때 좀 멍들었던 것
어떤 맛?
알았어? 주먹을 피하다 벽에 부딪힌 거잖아.
아,
벽이랑 싸운 케이스.
일단 알았어.
오케이. 피하다 벽에 부딪힌 거잖아.
아.
스탑 이렇게 하면 돼요?
어.
어 스탑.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stop.
Stop.
어. Wait, why this though? Why this? Why this?
What do you What do you want to say?
Remember?
Okay.
This was Johnny.
Huh?
And this was me.
Wait, for real? Are you sure though?
How's that us?
Because it kind of looks.
Was, you might, guys might be wondering what's the like the iron. people, The robotic.
Yeah, like the robotic people. Yeah.
stuff.
Oh, That's us.
That's us.
Oh, that is us.
Yeah.
Yeah.
It's us.
Cause like people are asking.
I forgot. Like, I forgot.
Wait, are,
I got naked for this.
Yeah.
Wait, are you being? Are you guys? Are you guys being serious right now?
Cause like they they asked us like why are they why are there like the Iron Man?
Yeah, yeah.
In the music video.
Jaehyun really worked out his butt for this.
it's Us.
Are you guys? Wait, I'm actually so confused right now.
Dude, just go with the flow.
Oh yeah.
Yes.
Okay, okay, I got it now. Okay, okay, okay.
okay,
이제 배경에 용 그림이 하나 있는데 용도 실제 용입니다.
네.
아, Real Dragon.
이 용 옆에 있는 용들은 다 미꾸루라지예요.
미꾸루라지?
네.
Large 사이즈네. 미꾸루라지.
자, 저 용 진짜입니다.
이 부분이 제일 좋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저도 이 부분 제일 좋았어요.
네,
촬영할 때도 되게 멋있게 나왔기 때문에 굉장히 마음에 드는.
네, 진짜 굉장히 뭐 정말 우리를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춤들인 것 같아서 이 파트는
아파트요?
이 아파트는 최고입니다.
이때 실제로 맞은 게 형이라면서요?
어 이게 실제로 전데 이게 마크가 너무 세게 차가지고 아 이걸 어떻게 말해야 되지?
네. 네. 또 써줘야죠.
근데 이, 이런 식 이거 뭐 뭐 저기야 진짜 그 태일 형이
아 믿을 뻔해. 아 믿을 뻔해.
네.
이번에 이, 이 애드리브를 하면서 고음 애드리브 하면서 리얼하게 정말 그 보여줬거든요. 그, 그 부분을 새로 태어나 부분, 부분 때 진짜 새로 태어날 뻔했어요. 새로 태어나
진짜 비둘기로 새로 태어나는 줄 알았어요.
어, 비, 진짜 응?
아, 형 독수리 좋아하잖아.
새로 태어났어요.
어, 앞마리에 새로 태어나는
새로 태어나는 줄 알았어요. 나하고 날아갔 썰이 있습니다.
날아갔어요.
낚시를 펀치로 생선을 잡는 유타라고 합니다.
와우.
낚시하다 오셨나 봐요.
모든 어류를 펀치로 때려잡는 특이한 낚시법이 있다고 하시는데 한번 보여주실 수 있나요?
너무 빨라서 안 보일 것 같은데.
<laughs> 네, 아까 주먹이 안 보이는 사람도 왔다 가서 유타 씨가 지금까지 잡았던 물고기들의 사진이 있다고 해요.
다 빠르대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벌써
와우. 와우.
야, 야, 대박이다.
와, 이때 언제죠? 이때 언제? 언제?
어제,
어제?
어제.
여기 어디죠? 지금?
어디죠?
저기 어제라고?
이게 유럽이에요. 유럽.
아, 유럽에서.
바다인데 제가 어제 갔다 왔어요.
아, 어제 잡아서 오늘까지 오신 거구나.
네네네.
자, 그러면 또 다른 물고기 사진. 와우.
어, 뭐야? 어?
여, 여기 지금?
아, 사실 저희가 사적으로 좀 만났어요. 그래서 아, 잘 지냈어, 유타?
야, 잘 지냈지.
밴드 멤버도 같이 있어요.
아, 밴드 너도 잘 있어?
근데 밴드 멤버 몸이 굉장히 커지셨는데요?
네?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어제 뺐어요, 살을.
이게 작년 여름인데.
아니, 다리 하체가 다른데?
이건 또 아, 어딘가요?
이거는 오스트레일리아.
아, 오스트레일리아.
바다인데.
셋이 같이 합력을 해서 같이 잡은 거예요. 네.
힘들게 잡았어요, 이거.
그럼 이것도 이렇게 펀치로.
펀치를 할 때도 있고.
어디 때려야 돼요?
엘보.
엘보로?
네, 물고기마다 다르거든요. 여기를 때리면 한 번으로 끝낼 얘는 엘보로 그냥 여기를 딱 잡았었어요.
아, 얘는 엘보.
네.
아, 여기 아, 아, 네, 죄송해요.
자, 그러면
지금 토크 끼고 싶어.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네.
괜찮아요.
아, 들어오세요.
아,
엘보로 물고기 여기를 여기를 때리셨고.
미간을 미간을.
아, 물고기가 콧대가 있어요.
네, 그때 알려줬잖아, 그치?
아, 맞아, 맞아.
법이 있군요.
그때 알려줬잖아.
아, 봤던 게 여기를 이렇게 친 거구나.
이 자리에서 비록 물고기는 없지만 인형으로 한번 시범.
아, 오케이. 저거 내가 해줄게요, 그러면.
우리 밴드 멤버 색소폰 씨가 이 Late Night Punch Punch에서만 공개되는 유타의 낚시 비법 니모를 니모를 나왔고 니모가 나왔네.
유낙비. 처음엔 니모가
니모.
니모 불러볼까요? 다 같이
니모.
이렇게 했을 때
네네.
일단 시선 제압해야지.
이렇게 있어요. 그러면 제가 그냥 빵 수영으로 들어가요.
네.
들어가면 애가 진짜 아 내가 왔다.
놀라, 놀라.
그래서 의심하잖아요.
네.
의심했을 때 허리를 한번 만져요. 빵 만지다가 올라가잖아요. 보기를 빵.
와우.
아, 이렇게 말로 하면 몰라요.
더 웃겨.
볼게요.
이게 진짜 있어요? 진짜 이렇게 있어요?
네.
이렇게 들어가서 터치를 해.
있잖아요. 빵 들어갔잖아요. 터치를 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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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왔을 때 제가 슉 갔다가
뛰어, 뛰어, 뛰어. 아.
어메이징.
아, 이거 잡은 건가요?
근데 물 속에서는 그 힘이 다를 거 아니에요?
네. 아 제가 그래서 훈련을 계속해요.
특별한 미끼가 있다고 해요.
아, 예, 예.
뭐 물고기를 유인할 때 특별한 미끼가 있다고 하는데 그 미끼를 네, 뭔가
예, 예, 예. 제가 특별히 가져왔어요. 이게 평소에 연습할 때 쓰는 미끼인데요.
네.
아, 아 미키마우스.
네. 이거는 그냥
마트로
아, 저기다.
마크마트.
자, 가겠습니다.
마트로 이행시 마.
마크 형이 만든 트랩.
트. 그럼 한 번 더.
그러면 내가 이행시 하나 해줄게.
오케이.
오, 좋아.
오뎅.
오뎅.
오.
오. 오뎅.
댕.
된장찌개. 된장찌개.
응. 그래서 말을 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말, 말을 안 하는 거예요.
아니야, 재밌었어요. 재밌었어요.
조깅으로 하나 더 해줄 테니까.
조.
조. 조깅.
깅.
김치찌개. 김치찌개.
야, 그러면 어, 다행이다. 신호가 맞춘 바.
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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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
치어리더란.
어. 어.
어, 마치 나의 마음을.
리.
이. 이 무엇인가?
더. 더. 더.
더러워! 더러워! 아, 아, 미안. 아, 죄송합니다.
엔시티로 엔시티로 해봐요. 마크 형 N.
N N N 시티는 C 시간에 따라 O D
D D가 있어? D
T 티비에 나와.
시간에 따라 무슨 뜻인가요?
그럼 우리 항상 하는 아카펠라 이번 신곡으로 아카펠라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 이렇게 갈까? 지금
할까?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셋.
아, 아, 저 진짜 미안한데 네, 네 아니야?
네, 아, 네, 아 미안해. 하나.
네, 이제 시작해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아니야, 아니야. 아, 오케이. 이렇게?
이렇게?
이게 더 재밌어.
아, 그래.
아, 오랜만에 이모님이 해주신 고기 먹으니까 좀 힘드네.
아, 여기 이모님, 숙소 이모님?
하나도 안, 안 늙으셨던데?
진짜 이모님 사실 뱀파이어야. 어, 안 늙어 그분 원래.
삼십 살이시거든.
어.
역시 이백삼십 년의 비법이 장난 아니야.
그러니까.
노하우가 있는 거거든 이게. 감자도 먹어봐.
감자 맛있어요.
어. 역시 이백 년 전통의 감자는 또 다르거든.
근데 약간 조리법이 바뀐 것 같지 않아?
디스하는 걸 같을까 봐 차마 못하겠어.
이모님 약간 감 떨어지신 것 같은데?
이모님 브로콜리 이렇게 자랐었나?
이모님 브로콜리 원래 안 익혀주셨어.
옛날에는 그냥 흙만 털어서 주셨거든.
아, 맞아 맞아.
요즘에 좀 트렌드해지셨더라고. 아, 옛날에는 그 흙맛이 있었는데.
형 입학해 때문에. 형 그때 걔 기억나? 헤르미온느 기억나요 형? 웬만해서 기억나?
걔랑 사이 안 좋게 끝나가지고.
형 사귀었었잖아.
사실 내 첫사랑이었어.
둘이 사귀었어. 형 그 첫사랑이었어?
둘이 사귀었어?
내가 쳤거든. 태용이 형 고백을 못하고 끝났어.
아니 아직 안 했어. 올해 입학해.
아 맞다.
사실 그분이 내 엄마셔.
아빠야?
형 내 아빠야?
아들이야?
빨리 말해. 사고 쳐서 낳은 아들이야? 아니면 생각해서 낳은 아들이야?
뭐 막드립이야 이게. 진짜 오랜만에.
내가 제일 좋아하는 온도는 사실 이거 정답 나 아직 온도? 온도? 그냥 이런 문제만.
아, 센스 문제구나.
I got you.
빠밤. 아, 뭐하냐 그 꼬맹이 두 명아.
아, 뭐하냐.
한 옥타브도 너무 말도 안 되는 드립이라고 생각해.
공, 공.
나도 탈락, 탈락.
크리스마스 되면 나무도 있고
크리스마스 되면 나무도 있고 있고.
음, 맞춰주세요. 어?
크리스마스 되면 나무도 있고 붐붐붐도 있고 코끼리 코도 있고.
자, 땡!
크리스마스.
뭐라고 너?
루돌프 루돌프.
이게 왜 루돌프야?
그냥 한 건데요.
붐이라며.
루돌프라 아닌데요?
붐이라며.
루돌프예요.
아, 붐이라며.
그러면 코끼리 코가 왜 있어?
어? 그거는 민속놀이잖아.
자, 해명해.
민속. 코끼리 코는 민속놀이에요, 여러분. 민속놀이. 몰라? 민속놀이 때 이거 해.
할아버지 이러고
하는 거 어때?
멋있고 섹시하게?
아, 멋있고 섹시하게 괜찮다.
부드럽고 따뜻하게 크리스마스니까. 초코라떼 느낌으로.
초콜릿 느낌이야?
뭔 느낌이야? 가나에요.
브랜드잖아 그거.
가나에요.
십이. 십이. 야, 이거는 초콜릿가 아니라
허시보.
네?
허시보.
<laughs> 왜 이래? 이거 계속 브랜드 이름 말이에요.
왜 이거 브랜드 이름 아니야?
누가 봐도 맞는데.
섞인 거야.
아, 가나이.
아, 그래 그거였어.
오케이 오케이. 허시보 시미요.
크리스마스 느낌으로.
이십일, 이십이. 크리스마스 산타 할아버지 없을 때 준 거.
산타 할아버지 지금.
아니야 아니야. 이십육.
굴뚝에 들어가서 호흡기가 안 좋은 거지. 이십칠.
의미 없어.
열심히 생각해줘서 고마워.
말해봐라.
그것이 알고 싶다.
그런데 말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그런데 소입니다.
그런데 레귤러 말입니다.
내가 뭐라고 썼지? 네, 여러분들 어, 재미가 없었고 열심히 생각해줘서 고마워.